자, 파4 왔는데요. 저 앞에 있는 벙커까지가 보통 한 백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저 뒤 이 언덕 있죠, 언덕. 그 부분까지 충분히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빈스윙을 실제 스윙처럼 자신감 갖고 하고 에임만 잘 잡으면 돼요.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좋아요. 어드레스 딱 하시고 손 내리고 어깨 너무 닫지 말아요. 지금 너무 닫았어요. 오케이. Good shot. 좋아요. 어. 오! 그래. 거리가 좀 나가는 거야, 결국에는. 보통은 여자분들이 저 앞에서 멈춰요. 이 언덕을 올라왔더니 <laughs> 숨이 차네요. 자, 지금 다행히 벙커는 아닌데 이게 러프에 이렇게 빠져 있어요. 근데 얘도 보면 엄청 이렇게 오르막이야, 그죠? 생각 같아서는 유틸이나 우드 이런 걸 치고 싶은데 이건 치기가 되게 힘들어요. 네. 그렇다고 오 번으로 치자니 찍어 치는 아이언이니까 요 턱에 맞을 것 같고. 어드레스를 하는데 해보세요. 네. 어드레스를 할 때는 항상 경사면에 거의 비슷하게 하는데 얘는 너무 많이 그거가 돼가지고 경사면까지는 아닌 것 같고 풀스윙을 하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자, 그리고 지금 보면 그렇죠, 그 정도로 가야 되죠. 볼의 위치는 살짝 우측, 예, 우측. 그렇죠. 많이 갖다 놔도 돼요. 예. 풀스윙을 할 수가 없죠, 그 상태면. 그냥 하프 스윙으로. 그렇지. 근데 왼쪽으로 가잖아. 다시 릴리즈를 너무 빨리 했어. 릴리즈를 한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쭉 뻗어친다. 그렇죠. 어. 팍 돌리면 안 되니까. 저 한번 보시고, 소나무 보세요. 소나무. 왼쪽 소나무. 저 앞에 왼쪽 소나무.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그냥 풀스윙보다는, 아니, 손을 팍 돌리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죠. 아니, 그렇게 해서 저렇게 빼야지. 어, 자기가 치기 좋은 대로 가야지. 자, 가볼게요. 근데 이런 데서는 조심하셔야 돼요. 이 정도면 풀스윙을 할 수가 없어. 자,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꼽이 나왔는데. 어, 그러지!
아우!
여기는 거의 칠십 정도. 어, 구 번으로 풀스윙인데 얘도 보면 왼발이 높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뭘 생각하면 되냐면 저 뒤에를 보면, 그린 뒤를 보면 낭떠러지처럼 돼 있잖아요. 그죠? 네. 저 소나무까지만 가지 않으면 볼이 밑으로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길어도 되니까 짧지만 않으면 돼요. 짧지만 않으면. 얘도 약간 경사가 있어서 중앙이나 살짝 우측에다 놓고, 예. 너무 닫지 마시고. 다시 해봐요. 어거지로 피니시 할 필요 없어요, 얘는. 그렇죠. 그 정도로 그냥 끝내는 거예요. 자, 너무 닫지 말아요. 또 우측 보고 있어요. 괜찮아요. 하나 더 쳐봐요. 우측 보고 있다니까. 자신감을 확 휘둘러요?
보일에 있는 희망 같아요.
예, 아니 깃대를 봐야지. 여긴 칠십밖에 안 남았는데 어딜 봐. 예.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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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해, 약해. 하나, 둘. 그렇지. 자, 에임 제대로 해봐요. 아까 알려준 거. 볼 앞을 찍어요. 예, 페이스가 글로 가면 돼요. 그렇지. 자신감 갖고 확 휘두르기. 지금도 오른쪽 봐요. 돌아요, 돌아요. 오케이, 확인. 좋아요. 그렇지. 아니, 그렇게 자신감 있게 치면 벌써 올라가도 몇 번을 올라간 거야. 자신감이 없어. 자, 원구 치러 가볼게요. 자, 지산 퍼블릭이 이게 볼이 그린 주변에는 똑바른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게 지금도 언덕이야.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핀이 앞핀이면 몰라도 뒷핀이잖아요. 그죠? 앞핀이면 아까 배운 것처럼 살짝 띄우면 돼요.
네.
근데 뒷핀이잖아. 그럼 뒷핀일 경우에는 선택지가 두 개가 있어요. 띄울 거냐, 굴릴 거냐. 일단 그거부터 선택해야 돼. 그래서 제가 샌드하고 피칭하고 가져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 그렇지. 피. 샌드를 쓰면 왜 안 좋냐면, 어드레스 해보세요. 샌드를 쓰면 지금 여러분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샌드를 쓰면 오른발이 너무 낮아가지고 볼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쳐야 돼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피칭을 들어서 띄우고 싶으면 아까 어디다 놓으랬어요? 체중을? 띄우면 오른쪽. 띄우고 싶으면 오른쪽에다 놓으랬잖아요. 오른발에다가. 아니 아니 체중을. 회전축이 오른발이 되면 띄우는 샷, 회전축이 왼발이 되면 굴리는 샷. 근데 요것도 이제 확실히 선택을 해야죠. 내가 굴릴 건지 띄울 건지. 뭐 할 거예요?
띄울 거예요.
아, 띄울 거예요. 자, 그러면 살짝 오른발 쪽에다가, 왼발에 놓으면은 다다닥 공이 굴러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와, 잘한다. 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 다들. 하나 더 쳐볼게요.
어, 공이.
응. 자, 방금 그런 느낌으로 이거 감을 잘 잡아가야 돼요. 거리는 지금 한 십 미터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내가 십 미터 조금 넘는 샷은 어느 정도로 스윙, 그렇죠. 그 정도로 스윙하면 십 미터가 조금 넘게 간다라는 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오른쪽 축. 그렇죠. 어, 공이 자연스럽게 떠가지고 그냥 쪼르르 굴러가요. 그죠? 이거를 뭐 어거지로 얘를 들고 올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죠? 네. 자, 지금 평소에 볼을 칠 때 그 필드에서 뭔가 자신감이 없이 치지 마시고 지금처럼 좀 확 휘두르면 돼요.
네. 네.
근데 지금 문제는 에임. 약간 자기도 모르게 어깨를 너무 닫아서 우측 보는 거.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거 약간 조심하고 상황에 따라서 좀 이렇게 치는 거를 선택지를 만들어요.
네.
내가 두 가지 선택을 갖고 있어서 난 이거 할 거야. 이렇게 해야지. 그냥 무작정 하나만 <laughs> 선택해서 들고 왔는데 그걸 못 하게 되면 어거지로 쳐야 되잖아요.
네.
어, 그럼 되게 안 좋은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 어땠어요? 짧, 짧았지만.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근데 언덕이 너무 심해서 <laughs> 숨쉬어요.
아, 힘들어. <laughs> 네, 화이팅 하시고 칠십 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네.
<laughs>